어, 이명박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위중하니 보석이 인용돼야 한다고 오랫동안 주장해 오셨던 이재오 자유한국당 상임 고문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랜만입니다, 대표님.
예, 예, 오랜만입니다.
어, 이명박 전 대통령이 몸이 아주 안 좋다, 돌연사 위험이 있다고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하셨는데 이렇게, 어, 재판부가 받아주고 석방됐으니 우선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예. 그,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 그 과거의 영상 보면 재판 출석할 때 벽을 짚기도 하고 걸음걸이도 아주 느리고 그랬거든요. 실제 만나보셨을 때도 그렇게 병세가 심했, 심했나요?
예. 예, 우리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. 예, 아주 뭐, 그렇게 병세가 좀 심한 편이었죠.
그랬군요. 그런데 이번에 나오시는 거 보니까 벽도 안 짚고 부축도 안 받고 아주 활기차게 잘 걸어 나오시던데.
근데 어제 파, <laughs> 아, 예. 아무래도 뭐, 나올 때는 기분이 좀 더, 좀, 더 좀 좋아졌지 않겠어요.
기분이 좋아가지고 그새 다 나으신 건 아니고.
나, 그, 판사는, 재판부는 그, 아픈 것에 대해서는 교도소 안에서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거는 그 보석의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.
예, 그렇죠. 병보석 부분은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,
예, 예, 예. 그러니까 뭐 법원의 판단은 교도소 안에서, 구치소 안에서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. 예.
그,
우리들이 보는 거하고는 좀 다르고.
네, 그렇습니다. 재판부는 그렇게 판단했는데, 이제 나오실 때도 아주 활기차게 잘 날아 나오시길래 저는 그새 다 나으신가 싶어가지고, 예.
예. 그렇습니다. 예. 뭐, 뭐 활기찬 건 아니고, <laughs> 예.
그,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제
또 이거 나올, 나올 때는 원래 그래, 그렇죠. 예.
보도된 바로 따르면, 그리고 또, 어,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, 보석 신청을 하느니 차라리 감옥에서 죽겠다.
예. 예.
이런 반응이었다고, 이명박 전 대통령이.
아니, 본인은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하고 면회를 하면 저하고 뭐 둘이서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니까, 속마음을 뭐, 좀 둘이서 이야기하지 않겠어요.
그렇게, 예.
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죠.
어.
사실이 그랬고, 왜냐 그러면, 그, 고인사들이 감옥에 들어가면 대개 얼마 안 있다 병보석으로 나오잖아요. 뭐 아프다 그러고. 그러니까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 공연히 뭐 꾀병 부려서 나가는 같은 인상 줄 거 뭐 있느냐. 그냥 재판받다 이 안에서 죽지 뭐 그런 이야기를 저하고 수시로 합니다. 예.
음, 그러셨군요. 근데 그러면 이번 보석에 대해서는 그, 그다지 반갑지 않으셨겠네요?
예.
사실은 그렇습니다. 사, 왜냐하면 이 사월 팔일이 앞으로 한 달 정도 있으면 구속 만기거든요.
그래요? 네. 네.
그러면 앞으로 한 달 동안에 재판을 다 끝낼 수 있느냐? 지금 법원에서 잡아놓은 일정으로 봐도 사월 삼일까지 증인 신청을 했는, 증인 신문을 하는데 사월 삼일까지도 증인이 다 못하거든요. 한 열 명 좀 남거든요.
네.
그러면 사월 팔일 구속 만기인데, 그 어차피 사월 팔일이면 구속 만기로 나오는데 굳이 이렇게 뭐 까다로운 뭐 저 조건 달고 보석으로 나온다는 게, 그러나 본인으로서는 내심 탐탁하지 않지만은, 그러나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 법원이 또 보석을 결정해 줬는데, 아이고 내가 조건이 까다로우니까 못 나가겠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. 또 법원에서 고심해서 어, 저 음, 결정을 했는데 뭐 딸린 게 순리죠.
뭐 그 정도 생각이셨다면 보석 신청을 아예 안, 하, 안 하셨던 게, 안 하셨어야 했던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아니 그거와는 다르죠. 보석 신청은 꼭 병 때문에 한 것만 아니고 사월 팔일 날 재판이 끝, 저 구속이 만기잖아요. 그런데 만약에 검찰이 지금 문재인 정권의 검찰로 봐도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무리하게 밀어붙여갖고 졸속 재판을 해갖고 재판 제대로 못하고 재판을 끝낼 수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재판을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소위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피고가 안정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는 그 구속 만기에 그 저 쪼들려서 재판을 강행할 것이 아니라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재판을 하자. 그 이유가 또 보석 이유, 신청 이유 하나니까. 그러니까 그거는 그 변호인들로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죠. 본인 의사와 관계없이. 예.
대통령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설, 설마 변호인단이 보석 신청했겠습니까만은.
신청 변호인단이, 변호인단이 본인이 반대하는 걸, 어, 본인으로서는 알고 뭐 재판 받는 데까지 받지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, 어, 변호인들이 본인 몰래 신청해놓고 신청했다고 이야기를 했죠. 그건 뭐 제가 잘 아니까.
예. 이명박 전 대통령 몰래 신청을 했다는 거죠?
그런 걸 제가 뭐 방송에 와서 거짓말 하겠어요.
예.
그건 삐딱하게 보는 사람들은 한 적이 없습니다. 삐딱하게 보려면.
알겠습니다. 예.
사람 말 고지 안 들으니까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그러자, 아, 이 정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사람 말 고지 안 듣잖아요. 자기네들 말 못다 그러고.
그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 어쨌든, 어, 알지 못한 채 몰래 변호인단에 신청했고 지금도 여전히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 보석에 대해서 탐탁지 않아 하는 면이 있다.
막 그러나 법원의 결정에 따르는 거죠. 뭐, 그렇지 않습니까?
예, 할 수 없이 나오셨네요, 그러면.
예. 아, 법원에서 보석하는데 나가지.
자,
뭐 또 법원에서 보석해줬는데 또 안 나간다 그럴 거 없지 않습니까?
알겠습니다. 보석 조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? 거주, 뭐 통신 제한, 접견 제한 등등이 있는데 이런 조건 너무 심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아니, 좀 심하죠. 그러나 심하지만은 그거는 뭐 형사소송법에 법에 있는 대로 법원이 하는 거니까 법에 있는 대로 하는 걸 그걸 뭐 심하다 아니다 말할 수 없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
알겠습니다.
법에 없는 걸 이야기하면 그렇지만은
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. 네. 예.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금 그 풀려난 만큼 박근혜 전 대통령도 풀려나야 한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박 대통령도 뭐 경우가 다르긴 합니다만은 뭐 전직 대통령인데 뭐 오래 살았잖아요. 오래 살았으면 뭐 글쎄요. 뭐 <laughs> 제가 지금 뭐 우리 형편에 남 형편까지 생각할 건 아니지만 아 풀려나면 좋지요. 구속된 사람이.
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. 저희가 시간이 오늘은 준비한 시간이 짧아서 스튜디오 한번 나와주십시오.
예, 예. 예.